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토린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제가 만들었던 도토린 육케이 텍스처팩의 후속작인 도토린 팔케이 커스텀 팩 버전 일 점 일을 준비했습니다. 크게 달라진 것들은 없지만 어, 그래도 최대한 노-, 바꾸려고 노력은 해봤습니다. 원래는 그냥 십 케이 때 custom pack을 다시 만들려 했는데 어, 또 사람들이 계속 custom pack 팔케이 언제 나오냐, 칠케이 언제 나오냐 하셔, 아, 언제 나오냐 하셔가지고 그냥 팔케이 거 만들었어요. 구독자 제가 팔천 명이 지난 지 조금 됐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어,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좀 대충 만든 거라 어, 어쩔 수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이제 팔케이 리소스 팩과 육케이 그 리소스 팩의 어, 달라진 점들을 좀 아, 알아보도록 할 텐데, 일단 첫 번째로 크게 달라진 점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, 블럭이에요. 블럭, 예를 들어 하이픽셀에서 어, 쉽게 접할 수 있는 블럭을 고급 건축 블럭으로 바꿨습니다. 원래는 약간 너무 미니미니하고 너무 심플심플 해가지고 이게 건축할 때 특히 보기 싫었죠? 네, 엄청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건축 고급 고급 렉 걸리는 블럭들을 준비했어요. 좀 렉 걸릴 수 있어요. 얼마나 멋져요 이게? 이거 보십시오. 다이아몬드. 어, 이거, 이거 반짝반짝거려. 완전 대박이잖아. 오케이. 블럭들을 많이 바꿨고, 두 번째로는 아이템 수정입니다. 아, 원래는 제가 진짜 겉만 바꾸려 했거든요. 겉만 바꾸려고 했는데 또 겉만 바꾸게 그래가지고 아, 장비 싹 다 고쳤어요. 아, 근데 돌 계열은 제가 텍스처팩에 오류가 생겼거든요. 근데 그거 또 다시 하려면 그 뭐가 충돌이 생겨요. 뭐 옵티파인 뭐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돌, 돌 계열은 어쩔 수 없이 놔뒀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충돌이 생기더라고요. 네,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엔더진주, 잠깐만, 어, 어, 잠깐만, 어허. 다시 엔더진주에 음표 넣었고 다이아몬드 좀 진하게 했어요. 좀 원래 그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구분이 잘 안 간다, 다이아몬드가 엔더진주 알고 엔더진주가 다이아몬드인 줄 알고 구분이 잘 안 간다 하셔가지고 바꿔봤습니다. 참고로 불을 조금 많이 줄였어요. 그 시야를 가리는 정도를. 네, 그래가지고 또 세 번째로는 이제 이런 기타 아이템들입니다. 기타 아이템들. 응? 기타 아이템. 이렇게 황금사과, 어? 사과, 뭐 고기, 어? 그런 것들이에요. 아니면 뭐지? 여기 뭐 꽃 같은 거라든지 뭐 이 에메랄드 이런 건 안 바꿨지만 여기 보시면 뭐 갑바의 그 모습, 그 다음에 또 뭐 있냐, 이 책 같은 거 조금 바꿨고 레일도 좀 바꿨어요. 뭐 그게 아이템이지, 그치? 어. <laughs> 일단은 그래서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바꾼다는 거고, 어, 포션, 포션 수정. 그래, 어? 네, 포션을 보십시오, 여러분들. 보이십니까? 이 전보다는 십이 점 칠육 도나 달라지는, 어? 이 포션의 각도를, 어? 어? 이 얼마나 이거 달라, 어? 십이 점 칠육 도, 여러분들. 응? 어때요? 괜찮죠? 이 아주 멋져요. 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몬스터 수정인데, 잠깐만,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. 아, 어떻게 할까? 아, 그런데 이 보십시오. 하나도 안 바꿨어요. 네, 어, 하나도 안 바꿨고 몬스터 수정 안 했어요. 예. 우리 몬스터 수정은 진짜 귀찮기 때문에 어, 하지 맙시다. 아, 그래가지고 그 외에 기타 진짜 많은 것들이 바꿨어요. 진짜 기타 그 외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바꿨어요. 사실 육회와 진짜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회와 달라진 것들은 뭐 진짜 몇 가지 하이픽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것들 위주로 바꾼 것 뿐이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아, 구독자 팔천 명 지난 지 좀 많이 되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어, 리소스팩을 만들었고 어, 좀 약간 허접할지 몰라도 어, 잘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어, 이 팩은 저에게 소유권 같은 건 없어요. 왜냐하면 여기 있는 내용분들은 진짜 극소수를 제외하고 다른 사람 거를 이제 합성시킨 거거든요. 네. 그런 거니까 어, 제가 만든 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그거 유의해 주시고요. 이제 다운 방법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 링크 클릭하셔서 사이트를 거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. 초록색으로. 근데 그 광고 같은 게 뜨는데 그거 바이러스가 아니고요. 그냥 광고일 뿐이에요. 네. 광고를 클릭했을 때 바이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고 하시면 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면 그 다운로드 파일을 압축을 풀어야지 그 압축 파일이 나와요. 그러니까 뭔 뜻이냐면 이게 이 차 압축이 된 파일이에요. 압축을 풀어야지만 제 리소스팩 파일이 또 따로 나오거든요. 네, 그걸 이제 압축을 한번 하시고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뭐 아무튼 제가 팔천 명이 된 지 좀 많이 지났긴 했지만 아, 여러분들 도움으로 이제 팔천 명 됐죠. 예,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, 발광석 적용 안 했네. 어, 일단, 어, 몰라 몰라 발광석 적용 안 됐다. 어쩔 수 없다. 응. 그 됐고, 또 앞으로 만 명 되면 또 custom pack 한번 다시 해볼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어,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어, 안녕히 계세요. 뿅.